중요하게 할 일이 있는데 아무리 새로 고침을 해봐도 접속이 안 되니까 답답하기만 하죠.
최근 기업들을 대상으로 디도스 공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금융사를 공격해 정상적인 거래를 방해하거나 기업 서버를 공격해 홈페이지를 마비시키는 등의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는데요. 사이트 먹통을 불러일으키는 이 디도스는 과연 무엇일까요? 디도스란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의 약자로 다수의 PC를 악성 코드에 감염시킨 후 원격 조종해 특정 대상의 일괄 접속 후 다량의 트래픽을 발생시켜 시스템을 마비시키는 공격입니다. 이해하기 어려우시다고요? 저희 제작진이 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님, 이거 오늘 퇴근하기 전까지 부탁드립니다.
주임님이 오늘 휴가라 대신 정리 좀 부탁드릴게요.
나 회의 가야 돼서 이것 좀 부탁드릴게요.
일이 많네. 이것도 좀 부탁해요. 보시다시피 처리할 수 없는 업무량에 생각이 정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업무를 보내는 사람들이 좀비PC, 여기 쌓여진 업무를 좀비PC가 보내는 정보, 이 직원분을 특정 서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처럼 서비스를 마비시켜버릴 수 있는 디도스 공격, 과연 누굴 노리고 있는 걸까요? 답은 디도스 공격으로 서버가 마비될 경우 그 여파가 매우 큰 분야입니다. 실제로 2009년 7월과 2011년 3월 국가기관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의 디도스 공격이 발생하기도 했죠. 최근 IT 서비스 분야와 금융산업을 겨냥한 공격도 지속되고 있는데요. 한 보안업체의 발표에 따르면 2020년 금융산업군을 대상으로 한 디도스 공격 시도 탐지 건수는 2019년에 비해 거의 2배가 늘었고 포털과 인터넷 등 IT 서비스 분야는 2배 이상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공격자는 도대체 왜 이런 대규모 공격을 감행하는 걸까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최근에는 돈이 그 이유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리 기관과 기업에 디도스 공격 예고를 보내며 피해를 원치 않으면 돈을 보내라는 식의 협박을 자행하는 것이죠. 이처럼 공격자들은 디도스 공격과 같은 다양한 공격 수법을 이용해서 금전적 이득을 취하려고 하고 있다는군요.
그러니 기업들은 항상 경계 상태를 유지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